이혼숙려캠프 캥거루 부부편은 지난 27일 JTBC에서 방송되자마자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습니다. 그동안 시청자들은 여러 부부의 복잡다단한 갈등과 고뇌를 지켜보면서도 이번 캥거루 부부가 유독 극적인 반전을 보여줄지 궁금해했습니다. 특히 어머니 A씨의 단호한 태도, 아버지 B씨의 혼란스러운 내면은 프로그램의 긴장감을 극대화하며 시청자들의 호기심을 자극했습니다. 이 부부가 캥거루 부부라는 이름으로 불리게 된 까닭은 30대 아들 커플이 경제적 자립 없이 부모에게 얹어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무직 상태인 아들 내외가 함께 지내면서 가사비용, 생활비 문제가 더욱 복잡해진 상황입니다. 원래 가정 내 갈등이 없던 것은 아니었으나 작금에 이르러 남편의 심각한 알코올 의존과 재산 분할에 대한 이견이 폭발적으로 충돌하게 되었습니다. 이혼숙려 캠프의 조정장을 비롯해 여러 전문가들은 이 부부가 진정 원하는 결말이 무엇인지, 그리고 진짜 문제 해결이 가능한지 주목했지요. 갈등이 시작된 지점은 남편이 내세운 이혼 불가 입장과 아내의 결연한 이혼 의지입니다. 남편은 여전히 아내와의 결혼 생활을 유지하고 싶어 했고 프로그램 내내 술을 끊으면 된다 고 다짐했습니다. 그러나 아내는 마음을 독하게 먹고 이혼하겠다 라며 남편의 변화를 신뢰하지 않는 모습이었습니다. 과거에도 여러 번 남편이 반성과 약속을 반복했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다시 폭음으로 돌아가는 패턴이 되풀이되었기 때문입니다. 결정적으로 재산 분할 문제에서는 팽팽한 줄다리기가 펼쳐졌습니다. 남편은 서로의 기여도를 따져 5:5 분할이 합리적이지 않겠느냐 라고 제안했습니다. 반면 아내는 결혼 당시 당신이 차와 옷 말고는 별다른 재산이 없었으니 그대로 가져가면 된다 라며 10대 0 분할을 주장해 주변을 놀라게 했습니다. 분노와 배신감이 섞인 그녀의 날 선 태도는 더 이상 남편에게 재산을 양보할 마음이 없음을 의미했습니다. 게다가 남편 측은 아들 커플의 독립을 이혼을 막을 첫 번째 조건으로 제시했습니다. 그는 자립 의지가 없으니 아들 내외를 독립시키고 싶다. 그래야 우리 사이가 정상화될 것 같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아내는 내 돈 내 새끼에게 쓰겠다는데 왜 당신이 좋니 실리하냐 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친정이나 다른 친지의 도움 없이 살아온 세월, 그리고 가족 부양에 대한 아내의 책임감은 남편이 함부로 간섭할 문제가 아니라는 생각이 깔려 있었습니다. 서장훈은 중재자로서 아들이 젊으니 스스로 경제적 기반을 다지는 것이 좋다. 이는 가족 모두에게 건설적인 방향이라며 양측을 설득했습니다. 결국 아내도 아들이 독립하겠다면 찬성한다. 넓은 세상을 직접 부딪히고 경험하면 좋겠다. 며 3월 말까지 아들 커플이 독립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이 대목에서 시청자들은 비로소 한 가닥 희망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가족이 얽힌 문제를 먼저 풀어낼 실마리가 마련된 듯 보였기 때문입니다. 이어진 조건은 남편의 금주였습니다. 아내는 더 이상은 이대로 못 살겠다. 내가 금주를 조건으로 제시하는 것은 남편을 위한 길이기도 하다 고 말했습니다. 남편이 1년은 너무 기니까 좀 줄이면 안 되느냐 고 토로하자 이를 지켜보던 조정장과 패널들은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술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이혼은커녕 건강상의 위기가 닥칠 수 있다 라는 경고가 이어졌고, 특히 서장훈은 단호하게 술을 못 끊을 거면 차라리 이혼해라 라는 의견을 밝히며 남편을 몰아붙였습니다. 그럼에도 남편은 아내의 마음을 되돌리고 싶다는 일념으로 3월 말까지 금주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방송을 지켜보는 시청자들은 그 결심이 과연 지켜질 것인지 혹은 또다시 말뿐인 다짐으로 끝나버릴 것인지 의구심을 품게 되었지요. 아내 역시 반신반의했지만 일단은 조정장의 중재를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무엇보다 아내가 남편에게 요구한 건강회복 후 지방 취직 제안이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그녀는 당신이 제정신으로 돌아오기만 한다면 지방에서 일하며 한 달에 한 번만 집에 오기를 바란다 고 말해 사실상 물리적 심리적 거리 두기를 선언했습니다. 이처럼 아내의 캐릭터는 단호하고 치밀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오랜 세월 참아온 상처와 분노가 뒤섞여 있습니다. 지난날 남편의 폭음으로 힘들었던 순간들을 회상하며 그녀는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다고 느낍니다. 동시에 30대가 된 아들의 여전히 불안정한 삶 역시 아내가 짊어져야 할 커다란 짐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이혼숙려 캠프에서 제시된 최종 조정안은 아내가 생애 처음으로 자신의 목소리를 높이고 요구사항을 명확히 밝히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사실 방송 이전에는 많은 네티즌이 과연 이 부부가 진정으로 합의점을 찾을 수 있을까? 라며 우려를 표했습니다. 남편의 알코올 의존 문제가 생각보다 심각해 보이고 아내는 이미 정서적으로 남편을 떠나 있다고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이들이 최종적으로 아들 커플 독립과 남편 금주, 지방 취직이라는 세 가지 핵심 조건에 합의함으로써 다시 한번 결혼 생활을 시도하기로 한 사실은 시청자들에게 놀라움과 호기심을 동시에 안겼습니다. 무엇보다도 이번 사태의 중심에 서 있는 아내는 절박함 속에서 가족을 지키고 싶다는 마음과 이제는 내 삶을 살고 싶다는 마음이 충돌한다 고 토로해 시청자들의 공감을 얻었습니다. 때론 독하게, 때론 눈물겹게 외치는 그녀의 목소리는 단순한 TV 예능의 재미를 넘어서는 무게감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그녀가 남편에게 요구한 이혼 혹은 금주와 자립이라는 극단적 선택의 기로는 현대사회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가족 문제를 압축적으로 보여주는 사례이기도 합니다. 특히 아내는 마지막에 만약 남편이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그 즉시 이혼할 것이라고 못 박았습니다. 이는 몇 달 뒤 이들의 관계가 또 다른 국면에 접어들 수 있음을 암시합니다. 실질적인 변화를 이뤄내기 위해서는 아들 커플이 무사히 독립을 준비하고 남편이 의지를 갖고 알코올 의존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그리고 아내 역시 이번 기회를 통해 자신의 감정적 상처를 치유하고 장기적으로는 더욱 주체적인 삶을 살아가야 하겠지요. 한편 최근 인터넷 커뮤니티와 SNS상에서는 아내의 적극적인 태도에 대한 지지 여론이 상당히 높아진 모습입니다. 남편을 위해서라기보다 이제는 스스로를 위해서라도 결단이 필요하다는 반응부터 부양받는 아들 커플 또한 부모에게만 기대어 살지 말고 독립해야 한다는 지적이 잇따르고 있습니다. 반면 남편이 그래도 가족을 유지하려 애쓰고 있다는 점에서 그를 옹호하는 의견도 있긴 합니다. 그러나 압도적으로 많은 이들은 더 늦기 전에 각자 도생의 길을 찾아야 한다 고 말하며 아내의 결심을 응원합니다. 이런 반응들은 지금 우리 사회가 가족의 의미를 어떻게 재정의하고 있는지 시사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캥거루 부부의 이야기는 가족이라는 이름 아래 얽힌 수많은 감정들과 반복되는 실망과 갈등, 그리고 마지막에 찾아온 작은 희망의 불씨를 모두 담고 있습니다. 앞으로 남편의 금주가 성공할지, 아들 커플이 독립 후 어떤 삶을 꾸려나갈지, 아내의 단호함이 결국 어떤 결론으로 이어질지는 아직 아무도 확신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방송이 전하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갈등의 골이 깊어도 서로를 향한 책임과 자신을 향한 존중이 있다면 희미하게나마 출구를 찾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내를 중심으로 펼쳐진 이 극적인 캥거루 부부의 최종 조정 과정을 지켜보며 여러분도 가족 내 소통과 변화의 가능성에 대해 한 번쯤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흥미진진한 이야기, 그리고 진솔한 삶의 고민을 나눌 수 있는 영상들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솔직하고 의미 있는 내용을 전해드릴 테니 기대 많이 해주세요. 그럼 모두 건강 조심하시고 다음에 또 만나요.